안녕하세요. 민턴진서입니다.
예. 한 일 분, 이 분 정도 알아서 쉬었다가 마지막 반대편하고. 네. 자, 아래에서 앞에서 걷어 올리는 공이 앞으로 왔을 때 저 뒤로 걷어 올리는 이런 공이에요.
네.
네. 언더핸드 클리어라고 하는데 그냥 줄여서 그냥 언더라고 얘기를 많이 해요. 자, 얘도 공을 치는 스냅의 기전은 포핸드 오버헤드 스윙이랑 같아요. 같은데 조금 변형이 된 느낌? 조금 달라요. 변형. 어. 자, 어떻게 할 거냐면 두 동작으로 해서 할 거예요. 두 동작으로. 그래서 두 동작 중에 첫 번째는 준비 한, 준비 한번 해볼까요? 더 뒤에서. 오케이. 아, 오케이. 그쯤이 될 것 같아요. 어, 편하게 준비한 상태에서 준비를 하셨죠. 여기서 하나 하면, 두 동작 중에 첫 번째 하나 하면 오른발을 공이 이쯤으로 올 거예요. 오른발을 공 쪽으로 뻗어보세요. 오케이. 너무 많이 온 것 같아요. 오케이, 좀 더 뒤쪽 할게요. 아, 거기서 오른발 하나 하면 오른발을 이쪽으로 뻗을 거고요. 왼손은 준비하고 딱 하나 하면 이런 식으로 옆으로, 옆으로 열어서 아래로 떨어뜨릴 거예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네네.
공보다 밑에 집어넣는다는 개념이에요. 하나. 오케이. 근데 팔을 그렇게 많이 뻗지 않을 거예요. 얘는 뻗으면 안 돼요. 천천히요. 하나. 이제 약간 얘를 조금만, 어, 어, 오케이. 아, 하나. 그래서 우리는 이제 운동, 특히 이런 앞볼은 하체가 정말 많이 버텨야 돼요. 진짜 농담을 하는 얘기가 아니라 엄청난 부하를, 스트레스를 받아요, 얘가. 근데 그걸 버텨내고 해야, 어, 내가 뭐 버틴다라기보다 동작이 나와요.
네.
그렇기 때문에 다시 우리는 하체 운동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 이렇게 하나 할게요. 고정하세요. 이거 기억하시고 다시 돌아갈게요. 준비. 하나. 오케이. 자, 좀 더 상태. 어, 그쵸. 하나. 둘 하면 이제 왼발 가서 왼발 해볼까요? 오케이. 얘를 그 다음에 칠 거예요.
칠 건데 얘를 이렇게 라켓을 세울 거예요. 이번에는 내렸던 걸 세울 거고요. 얘를 세우고 당겨낼 건데 얘를 해주고 땅 세울 거예요. 세울 건데 여기서 팔만 까딱하는 게 아니라 팔을 펴면서 세울 거예요. 어, 자, 보세요. 아예 이렇게 떨어뜨렸죠? 지금은 손목을 또 접는 느낌이에요. 그게 아니라 팔을 펴, 팔을 앞으로 펴면서 얘를 세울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이 손등은 내 반대편 얼굴로 나가게 당길 거예요.
기본적으로 힘을, 근력도 많이 운동해야 되고.
네.
자, 아마 안 될 겁니다. 처음이니까. 완전 오늘 처음이죠.
네.
음, 안 돼도 괜찮아요. 근데 너무 지루하니까, 물론 이것도 지루하겠지만. 자, 하나, 둘, 이걸 칠 거예요. 그래. 오케이, 잘했습니다. 다시 하나, 네, 하나, 둘, 오케이, 나쁘지 않아요. 다시 하나, 좀 더 앞으로 뻗을까요, 팔을? 손목은 이렇게 다, 그렇게, 그렇게 하면 안 돼. 반대로. 그렇지. 거기서 둘. 오케이. 좋습니다. 다시. 하나, 둘. 오케이. 오, 좋아요, 좋아요. 다시. 하나, 둘. 자, 근데 이제 우리가 이거는 본인이 스캔을 잘 해야 돼. 느낌을. 하면 안 될 게 팔을, 팔을 접는 힘으로 치는 거 안 돼요.
아, 네네.
이걸 당기는 힘으로 치는 게 아니라 얘를 돌려내는 힘으로 쳐야 돼요.
아,
아, 이렇게 하는 게 훨씬 쉽거든요, 지금. 근데 하지만 이걸로 쳐야 돼요. 하나, 둘. 좋아요. 다시. 하나, 둘. 자, 오케이. 자, 오, 잘했습니다. 근데, 어, 하나, 둘. 오케이, good. 자, 이제 근데 스윙하고 어디서 끝났어요? 스윙 어디서 끝났어요? 어, 당겨. 그러니까 이 힘까지 한 번에 빡 나와. 하나, 둘. 음, 좋아요. 다시. 하나, 둘. 아, 좀 너무 가까운 것 같아요. 자, 그리고 하나를 하는 이유도 하나, 둘. 어, 그렇지. 다시 하나, 둘. 어, 하나 잘 해야 돼요. 죄송합니다. 하나, 하나, 둘. 오, 잘했어요. 오, 그렇게 하면 돼요. 좋아요. 다시 하나, 둘. 어, 그게 한 번에 나오면 될, 될 것 같아요. 하나, 둘.
아이고.
오케이, 좋아요. 지금 너 잘했습니다. 상체만 좀 잘 숙일게요. 하나, 둘. 오케이, good. 하나, 둘. 다시, 아까비, 다시. 하나, 둘. 잘했는데 조금 땅 당긴 것 같아요. 이쪽으로. 퉁! 이런 느낌이에요. 쉽진 않겠지만 딱 때린다는 느낌보다 퉁 하고 좀, 어, 이렇게 보세요. 딱! 이런 느낌이 아니라 퉁 이런 식으로 좀 더 크게 그려도 돼요. 느리게 해도 돼요. 얘는. 하나, 둘. 오케이, 오케이. 다시 크게 그려도 됩니다. 하나, 둘. 오케이, 좋아요. 다시 하나, 둘. 오케이, 좀 더 당기면 좋을 것 같아요. 하나, 둘. 어, 좀 일찍 왔습니다. 죄송해요. 하나, 둘. 오, 나이스. 하나, 둘. 오, 하나는 좀 부드러워졌습니다. 다시 하나, 둘. 어, 좀 가깝습니다. 하나, 둘. 오케이, 오, good. 하나, 둘. 오케이, 좋습니다. 하나, 둘. 어, 방금 좀 많이 펼쳤습니다. 약간만 굽인 채로. 하나, 둘. 음, 그리고 좀 위인 것 같아요. 조금 더 아래로 잡아볼게요. 하나, 어, 둘. 근데 손목이 이제 이렇게 나왔습니다. 아래로 오면 이렇게. 이거, 이, 이 각도는 크게 변하지 않게. 아래라고 해서 얘를 펼치는 게 아니라 내가 내려가야 돼요. 하나, 둘. 너무 가까운 것 같아요. 어. 하나, 다리가 잘 나오네요. 하나, 둘. 어, 지금도 이렇게 살아있습니다. 얘를 돌려놔야 돼요. 하나. 얘를 조금만 이렇게 앞으로 해볼까요? 오케이, 둘. 오, good. 하나, 둘. 자, 생각부터 할게요. 하나, 둘. 오케이, 오, 방금 좋았습니다. 하나, 둘. 오, 좋아요. 하나, 둘. 오, 좋은데 팔 이 개입을 조금만 줄일게요. 이 당기는 힘을 지금 조금만 줄여보세요. 아이고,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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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아까, 아까, 아까 했던 것처럼 손, 손으로 라켓 돌리는 힘, 포인트는 거의 비슷해요. 하나, 둘, 오케이, good. 다시 또. 하나, 둘, 나이스. 하나, 둘, 하나 잘 돼야 돼요. 잘. 하나, 둘. 자, 가깝죠? 좀 많이 들어온 느낌 나죠? 다시 하나. 음, 좀 지금도 가까운 느낌이에요. 이게 좀 생각보다 앞에서 이렇게 쳐내야 하거든요. 자, 이번에는 하나, 둘, 템포로 들어올 거예요. 그러면 하나, 둘, 이렇게 올 겁니다. 시작. 하나, 둘, 하나가 잘 떨어져야 돼요. 하나, 잘. 시작. 하나, 오케이. 하나가 잘 돼야 됩니다. 시작. 하나, 둘, 뒤로 많이 갈게요. 아까워요. 다리가 잘 들어와요, 스텝이. 하나, 둘, 위로, 위로 돌려내기. 하나, 둘, 위로. 하나, 둘, 아, 죄송해요. 자, 시작. 하나, 둘. 잘 떨어뜨리기 시작. 하나, 둘, 오케이, good. 또, 하나, 둘, 오케이. 잘했는데 가까이 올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하나, 둘, 또, 하나, 둘, 오케이, good. 또, 하나, 둘, 나이스. 또, 하나, 둘. 지금은 아직까지는 이걸 당기는 힘으로 많이 치는 것 같아요. 얘를, 라켓을 돌려내는 힘은 아직 좀 수월하지 않은 것 같긴 해요. 다시. 시작. 하나, 둘, 오케이. 오, 좋아요. 지금은 맞는 느낌은 좋죠? 라켓이 하나, 둘, 오케이. 또, 하나, 비틀고, 손 비틀어, 비틀어. 또, 하나, 둘, 다리. 또, 하나, 둘, 나이스. 또, 하나, 둘, 오케이. 좋습니다. 또, 하나, 둘, 하나, 둘. 아, 그래도 좀 잘 되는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이거 하이클리어 이제 공 쳐볼게요. 다시 연습.